와, 저기 맞은편이 영금정이고요. 여기가 이제 속초 등대 전망대죠. 등대에다가 전망대를 만들어 놨네. 우리나라는 이런 아이디어는 누가 만드나 몰라. 정말 좋아요. 영금정하고 등대 전망대, 영금정에서 북쪽이죠. 저기 튀어나와 있는 데 있잖아요. 튀어나와 있는 정자, 그게 영금정이에요. 바다 바로 볼 수 있게 잘 해놨어. 저기서 왼쪽으로 여기는, 오, 여기 바위 암반 지역인 것 같은데 물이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여기 스노클링도 해도 될 것 같아. 저 정도는. 저기는 뭐 수심이 저 정도면은 뭐 한 1, 2m, 1m 정도밖에 안 나오겠다. 그래도 충분히 재미있게 왔다 갔다 물놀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물놀이 진입 금지라고 써 있어요. 위험한가 봐요. 여기 너울성 파도가. 오우, 파도가 장난 아니네. 아, 물론 이런 날은 그렇죠. 근데 장판으로 깔리는 날은 물이 안 들어오나 여기까지? 그럴 수도 있고, 여기도 그렇고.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저쪽 파도 보니까 더 무섭네. 여기 어떻게 이렇게 바위가 바닷가 쪽으로 쫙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고, 이 안쪽으로는 또 이렇게 공간이 있어가지고 여기 수영하고 놀 수는 없을 것 같긴 하다. 너울이 세서. 대신에 이 정도는 될 것도 같은데 진입금지라고 돼 있는 거 보면은 위험한가 봐요. 위험한가 봐. 그래서 그런지 조망이 어마어마하네. 멋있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